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종잣돈 메이트 아바라티비입니다. 지난 십일 년간 열심히 대출을 갚아서 칠월 달에 제가 유튜브 쇼츠, 인스타 릴스를 통해서 저희 집 대출을 모두 상환했습니다 라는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. 다 상환을 하고 다시 이제 새로 고침해서 눌러보니까 대출 금액, 대출 이자 이 부분이 다 아예 안 나오는 거예요. 없어진 거예요. 그걸 보고서 눈물이 날 줄 알았는데 이게 웬걸? 그냥 무덤덤했습니다.
와.
그 생각해보니까 사실 그 십일 년 동안 대출을 갚으면서 이미 많이 울었고 많이 화도 나봤고 많이 이런 여러 가지 감정을 다 겪었기 때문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영상을 보시면서 많은 분들이 우리 집 대출 열심히 갚으려고 짠테크도 하고 아르바이트도 하고 또 열심히 돈을 모으고 있다 이런 분들도 계시지만 또 어떤 분들은 아, 나 요즘 번아웃이 오고 무기력감이 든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계셨어요. 그래서 안 되겠다 하고 제가 어떻게 마인드를 먹고 그 긴 십일 년을 짠테크를 으쌰으쌰 열심히 할 수 있었는지 저의 마인드 세팅법을 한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거는요, 여러분들이 노선을 정하셔야 돼요. 이게 애매하신 분들이 제일 힘들어요. 예를 들면 이거예요. 내가 젊을 때 뭐 얼마나 내가 돈을 모으겠다고. 나 그냥 조금 적당히 쓰고 적당히 모을래. 음, 난 그게 좋아. 난 젊을 때 많이 놀러 다니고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것도 해야 되고 난 그냥 이렇게 할래. 이 파가 있어요. 자, 그냥 이렇게 딱 명확해. 아니야, 나 지금부터 나 젊을 때 아끼는 거 하나도 흉 아니다. 나 젊을 때 진짜 열심히 살아볼 거야. 나 돈 진짜 열심히 아낄 거야. 그거 창피하지 않아. 어? 하면 돼. 이쪽 파. 근데 노선이 이렇게 있어요. 그러면은 저는 정확히 여기 극단에 있어요. 극단값에 있었어요. 이렇게 손가락이 다 손이 안 꺾입니다. 나 젊어서 돈 아끼는 거 하나도 안 쪽팔려. 열심히 해서 내가 나중에 내가 나중에 조금 여유가 생기면 그때 그때 하고 싶은 거 해도 돼. 나 애들 어릴 때 뭐 문센 비싼데 막 십만 원짜리 이런 거 두 개, 세 개 수업 끊고 다니고 그러지 않아도 돼. 나 천 원짜리 그런 거 이천 원짜리 일일 수업 듣고면서 다닐 거야. 뭐 어때? 애기도 어린데 애기 하나도 못 알아듣는데. 나 동네 친구 엄마들 별로 필요 없어. 나는 집에서 돈 벌어야 돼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대신 저는 목표가 정확히 있었습니다. 아, 나중에 우리 아들이 사춘기가 돼서 엄마 나 나이키, 나이키 뭐 아디다스 잠바 하나 사줘 했을 때 벼락시장에서 이천 원짜리 삼천 원짜리 지금 사 입히지만 너가 사춘기 돼서 네가 진짜로 입고 싶은 거 있을 때 엄마 쿨하게 할부를 안 하고 사줄게. 이게 저의 목표였기 때문에 십 년 정도는 내 인생 한번 최대치로 한번 열심히 해보자. 아, 십 년 정도 내가 아낀다고 해서 이 젊은 나이에 뭐가 부끄러워. 너무 멋있는 거지. 시작을 영 원부터 했으니까 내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이루는 모든 것들이 우리 남편과 나 둘의 힘으로 이룬 거야. 부끄럽고 전혀 없어. 이런 마인드로 노선이 아주 극단값에 있었기 때문에 전혀 슬프지가 않았어요. 그러니까 유튜브가, 제가 유튜브를 예전에 시작했잖아요. 그 당시만 해도 짠테크, 뭐 재테크, 우아하게 재테크 이런 거 말고 짠테크 돈 아껴요 하면서 얼굴 내밀면서 하는 사람이 거의 없을 때였어요. 근데도 부끄럽지가 않았던 거예요. 뭐가 부끄러워? 나 이렇게 열심히 아껴가지고 일억 모았는데 이런 얘기하는 게 너무 신나고, 혹여라도 아, 내가 지금 이렇게 사는 게 너무 궁상맞아 보일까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아니야, 너 너무 잘하고 있어. 나랑 같이 열심히 해보자. 이런 거를 같이 느끼고 싶었어서 유튜브를 한 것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마음이 흔들리시는 분들은 항상 이 중도예요, 중도. <laughs> 마음이 어떤 날에는 아, 막 진짜 막 인생 즐기면서 살고 싶어 막 이쪽으로 마음이 갔다가 또 어떤 날에는 이대로 살면 안 돼. 막 아바라 티비 보고 막, 막 이렇게 할 거야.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열심히 아꼈다가 백 하나 지르고 돌아와. 열심히 아꼈다가 고급 리조트 가서 놀다가 다시 돌아와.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보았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정하세요. 나 저 아바라 티비처럼 나 진짜 부끄럽지 않아. 내가 지금 열심히 모으는 건 내가 너무 멋진 거야. 나 아주 여기 극단적으로 요쪽 파에 껴가지고 어, 나 이렇게 하기는 처음부터 힘들겠지만 여기 이 마음은 여기 이 짠테크파에 싹 들어가가지고 내가 한번 진짜 열심히 식비도 절약해보고 생활비도 절약해볼래. 그리고 내가 조금 애들이 컸다. 나 알바라도 해볼래. 이런 식으로 엔진을 가동을 시키세요. 애매하게 어머 저 집 막 저런 거 막 가구 비싼 거 샀네 하면서 이렇게 눈치 보고 또 아, 나 돈 아껴야 되는데 아바라 티비에서 이렇게 또 돈 아껴야 되는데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한쪽 노선을 정하시는 게 제일 제일 중요합니다. 그러려면 환경이 바뀌어야겠죠? 환경, 아침에 눈 뜨자마자 뭐 짠테크, 아바라티비 저 말고도 대단한 짠순이들이 블로그도 요새 많이 하잖아요. 뭐 블로그에 나 이렇게 돈 아꼈어요. 나 생활비 이 정도 썼어요. 이런 거 보면서 아침부터 정신교육을 받는 거예요. 나랑 비슷한 어, 딸내미 하나 키우는 이 엄마는 이렇게 돈을 아끼고 애랑 놀러 갈 때에도 어, 이렇게 가성비 있게 놀러 가네. 나 이 엄마 따라해야겠다. 환경을, 주변 사람을 그렇게 하나하나 바꾸는 거예요. 그러면은 내 마음도 내 마인드도 조금 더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서 동시에 목표도 하나 명확하게 세우는 거예요. 대학 갈 때 내가 이 아들한테는 학자금 내게 하지 말아야겠다.
얘 대학 갈 때는 내가 진짜 쿨하게 등록금 정도는 엄마 내줄게. 너 공부 열심히 해. 공부를 편안히 할 수 있는 환경으로 이렇게 목표를 잡고 돈을 모았습니다. 지금도 그 과정에 있고요. 우리 남편 지금 열심히 나가서 진짜 이 바깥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죠. 이 남편한테 나중에 회사 퇴직하고 나서 어, 어떻게 생활비 없어. 그때 애 키우느라 돈이 어딨어. 이런 식으로 잔소리하면서 또 막 밀어붙여가지고 돈 벌어와라 이렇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. 딱 기다려. 당신 열심히 지금 돈 벌고 있지? 물론 나도 벌고 있지만 내가 우리 가정 경제를 책임졌으니까 내가 지금부터 열심히 모아서 당신이 퇴직했을 때 정말 당신이 배우고 싶은 것들 내가 팍팍 밀어줄게. 내가 기대는 아내가 아니라 내가 당신이 기댈 수 있는 멋진 와이프가 될 거야. 이렇게 조금 걸크러쉬하게 이 가정을 내가 이끌어간다는 마음으로 목표를 세웠습니다. 수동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능동적으로 환경을 바꾸고 목표를 세우고, 가장 중요한 거, 내 노선이 일로 갔다 일로 갔다 일로 갔다 하지 마시고 확 이쪽으로. 그래, 나 십 년간은 일 년 안 돼요. 이 년 안 돼요. 오 년 안 돼요. 웬만한 직장인으로 일 년, 이 년, 오 년 만에 뭐 돈이 뭐 모아서 부자가 되겠다? 그게 사실 가능한가요? 정말 영원부터 시작한 사람이라면 가능한가요? 절대 불가능해요. 십 년은 잡아요. 십 년도 짧죠, 사실. 근데 십 년은 잡고 전투적으로 살아보겠다. 그 노선에 내가 끼겠다. 극단값에 끼겠다. 이 마인드로 가면은 내가 지금 돈 아끼는 게 자랑스러워지고 정말 정말 이 마인드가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. 여기 꼈다 저기 꼈다 여기 꼈다 저기 꼈다 얼마나 힘들어요. 그냥 한쪽에 팍! 그래, 내가 십 년 열심히 팍 이쪽에 껴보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음이 많아요, 주변에. 왜? 아니, 쟤는 왜 혼자서 유별나게 저렇게 살아? 아니, 그냥 살아. 뭐 젊음이 오래 가는 줄 아나? 뭐 자기만 뭐 잘났어? 왜 혼자 저렇게 막 돈 아낀다 유난이야? 이런 마음을 먹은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존재합니다. 누구나. 누구나 있어요. 저도 있었고. 그러면은 말을 나를 위해서 하는 것 같은데 들어보면은 야, 너 왜 그러고 사냐? 이거야. 그래서 그때는 웃으면서 이제 아하하 이러고 하는데 집에 돌아와 보니까 기분이 안 좋아. 누워서 이제 생각해 보니까 기분이 안 좋아. 이거 뭐야, 이거 뭐 나 먹이는 거야? 막 이런 사람이 있어요. 그러면은 음, 그걸 갖다가 또 마음이 약해가지고 막 하, 나는 못해 막 이러지 마시고 그냥 쿨하게 생각하세요. 아, 나랑 노선이 다르구나. 나는 이쪽 노선으로 이제 팍 해서 젊을 때 열심히 모으고 나는 노후에 좀 더 편하게 살 인생이니까 난 이 노선 타, 이 노선 탔으니까 쟨 나랑 다른 노선 탔으니까 당연히 고깝게 볼 수 있겠구나. 이렇게 쿨하게 넘어가야 돼요.
저는 멘탈이 약해서요. 이, 이거 갖다 멘탈이 약하면 어떻게 이 험한 세상 살아갑니까? 뭐, 뭐 어디 가서 욕먹은 것도 아니고 그냥 웃으면서 아 그래 넌 그렇구나, 너는 너 나는 나, 이렇게 마음을 먹고 노선을 이쪽으로 딱 잡고 나 지금부터 진짜 열심히 해보겠어. 진짜 열심히 모아보겠어. 나 어디 나가가지고 일일 알바라도 뛰고 오겠어. 이런 마음을 먹고 해보세요. 아바라님, 저는 아기를 키우느라 직장생활 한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. 제가 옛날에 직장생활 했던 게 과거가 아니라 전생에 있었던 일 같아요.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. 저도 그랬어요. 제가 옛날에 일한 게 과거도 아니고 이거 전생에 일한 것 같은 거예요. 애기만 키우고 있다 보면은 내가 옛날에 어떻게 그런 일을 하고 살았었지? 와, 나 진짜 내가 그랬었었구나. 왜냐면 너무 이제 과거랑 멀어진 거죠. 저도 그랬고요. 그러면 자, 어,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부터 그냥 다 덤벼보는 거예요. 오히려 어차피 시도하면 떨리고 두려워요. 그래서 그냥 아무거나 막 질러버리고 한번 해보고 오는 거예요. 뭐 예를 들면은 요새 뭐 쿠팡 알바 지금, 지금은 하면 안 돼요. 너무 더워요. 조금 이제 시즌 지난 다음에 조금 날씨 선, 선선해졌을 때 쿠팡 물류센터 알바 이런 거 하루만 하고 오죠. 헉! 너무 힘들어. 막 몸살이 나. 근데 문제는 뭐냐? 다음날 내 이름으로 나 돈이 들어와. 아, 나 돈 벌 수 있구나. 아, 나 돈 벌 수 있었어. 이거를 다시 한번 딱 자각하게 돼요. 그런 자신감이 생긴단 말이에요. 뭐든지 마음 먹으면은 마음 먹은 대로 내가 행동하고 거기에 끌려갑니다. 정말 신기한 게 내가 마음이 애매하면은 그 끌림이 적어요. 그러니까 내가 행동하지 않아요. 근데 내가 마음을 시게 먹었어. 그러면은 그 끌림에 의해서 뭐든지 해서 내가 돈도 벌고 그 돈 모아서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환경으로 변할 수 있다는 거죠. 오늘 딱 영상 보시고 이 마인드가 이렇게 갈 때 같았다면은 다시 확 잡을 수 있는 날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 또 만나요. 안녕!